자, 여러분들 2018년 9월 이벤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당첨자 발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선물이 업그레이드 됐다고. 선물부터 썸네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선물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짜잔! 10220, 10220, 네, T1 캠퍼밴입니다. 폭스바겐의 자동차죠. 캠퍼밴을 제품화한 10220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13만 9,900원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놓고 볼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 남녀노소 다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제품이에요. 이거를 조립하시면서 레고에 입문하시는 키덜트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레고매니아 채널이 아직은 구독자 수가 3,000명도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준비를 못했고, 요거 하나만 13만 9,900원이 저한테는 작은 돈이 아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 하나만 준비를 했는데, 예전에 몇 개 준비할 때보다 뭔가 어른분들도 키덜트 분들도 많이 참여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이벤트 참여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구독 정보를 공개해 주셔야 되는데요. 본인의 유튜브 계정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서 내 구독 정보 모두 비공개의 탭에 체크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9월 한 달 동안 열심히 활동해 주시면 됩니다. 올라오는 제 영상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열심히 활동해 주시면 그 중에서 한 분을 추첨해서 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매월 마지막 주 마지막 영상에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선물이 하나밖에 없어서 여러분들 너무 아쉬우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선물이 많이 업그레이드 됐어요. 예전에 제품들의 3개, 4개의 가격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해 부탁드리고요. 더 꼼꼼히 여러분들 활동사항 댓글 확인해서 공정하게 당첨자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8년 9월 이벤트 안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리뷰에서 여러분들께 더 좋은 리뷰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